아이, 그나저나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니, 얼굴도 어떻게 또 핸섬해지신 것 같은데.
헬스해졌어요.
아, 핸섬, 핸섬.
<laughs>
맞아요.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아니, 전에는 살이 막 부은 것 같다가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요?
예.
그래, 지금 몸이 더 좋아졌는데.
더 좋아지.
한 2kg 더 쪘어, 살이.
그 얼굴은 그렇게 안 변했는데 그 더 좋아지셨. 아니 또
아유, 고추장 단지도 항아리고 뭐고 진짜 고추장 단지 이쁘네.
예.
며느리한테 물어보지. 이 동네가
전화해봐요.
안 물어보지. 정확하게 물어보지.
나는 그렇죠, 도사님 어때요?
아유, 아니, 뭐 20, 30대.
<laughs> 그렇죠.
아, 내가 얼마나 사랑을 해주는데.
아니, 진짜 이건 야, 기적이요. 아니, 내가 볼 때.
완전히
아니, 뭔
나 같은 사람도 받은 사람도 있는 사람이 있죠.
아, 엄별 엄마.
아, 받은 분들이 있는데 그 정도까지
예.
여기 저 고향 맞나?
이렇게 젊어진 사람은 없어요, 지금.
예, 나는 완전히 봐봐요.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젊었을 때하고 힘이 같을 것 같은데요, 그거.
여기. 지난해 있잖아. 내가 치료받으러,
한 20대하고 지금하고 같을 건데요.
그 백운이란데, 여기
그거는 모르는데 아무튼
예.
신진 동네 맞나?
그전에는 알잖아.
맞나?
지방이 찌고
어.
아이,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나서 이렇게 지금 앉았다 지금 이거 봐봐 이렇게도 되잖아.
여기 오늘 왔어. 조금 전에 왔어.
아이고.
어.
아니, 한잔 하고 또 이거 뭐예요, 이거.
예.
아, 사장님, 아이고, 여기 앉아서 한잔 하고서나 이야기를 해요.
아이고, 아이고, 한 잔부터 모입시다. 아이고, 몸 나한테 나한테 놔두고, 아이고.
밥을 안 먹고 왔으니까 배고프지.
아, 그럼 식사 여기 식당이 있는데?
아니, 아니. 어? 이거 식당 어디 있어요?
아, 여기 바로 여기 1분 가면 있어요.
어, 아니야, 야, 하고, 그래, 하고.
아, 아니, 이걸 하고 식사를 해야지.
그러니까 이거 하고 뭐 여기 내려서 뭐 살 것이 없어가지고.
예. 아이고, 됐습니다, 그냥.
참 좋은 안주 갖다 놓고 잘 쏜다.
그러니까 이거 옛날에 옛날에 있어가지고 이게 최고예요.
예, 예. 이거. 아니, 그나저나, 우리 누님, 여사장 누님, 진짜 한턱 크게.
예.
아니, 지금 내가 볼 때 20대, 아니, 72세가.
봐봐.
까불래?
<laughs> 아니, 어떻게 이거, 아무리 뭐, 천하에 뭐 누가 온다고도 어떻게 저렇게 하겠어요, 지금 이거.
나는 명언 나만 보면 다들 명언 달라고 난리야. 나만 보면.
<laughs> 아이고, 참, 이거. 아, 교황이 오신다고 저렇게 하겠어요? 참.
나는 진짜 그 하늘의 능력에 내가 아유 10살 소녀 협객 그 옛날 중국에 나오는 막
나만 보면요 명함 달라고 난리예요 아주. 그래서 내가 그 명함 찍어주고 찍어주고 어저께도 그저께 우리 동창 아니 동창 화교 협회 저기 했거든요.
<laughs> 아, 이거 한 잔 하셔야죠.
그러니까 막 또 막
어이, 한잔 모입시다.
네,
예.
아이고.
내 잔을 더 좋은 것 갖고 와야지.
잠깐
아, 좋은 게 나쁜 게나 뭐 한잔
아,
나는 안 들어서 뭐 안 흔들으니까.
예.
이렇게 하고 저는 좀 욕심이 많아서 큰 잔으로 먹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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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한 잔 드려야죠.
아, 이게.
<laughs> 예, 예.
아, 아니 얼굴이 이게 지금 주름이 다 없어졌어요.
아, 다 없어졌어요?
아니 없어졌어.
아,
자, 한잔 합시다. 빨리 먹어라.
급하기는, 급하기는 참 아주 진짜.
먹고 싶어서 죽겠다, 지금.
아유, 아이고 내가 참냐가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유, 아니 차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빨리 오셨지? 나는 한시나 오실 줄 알았는데.
내려가지고 버스도 바로 연결돼가지고 어
하하, 그 남원에서요.
아니야, 나무나 전주서 좋아.
전주에서 예.
전주서.
버스가 내려가지고 택시 타가지고 거기 시외 버스 터미널 바로 버스가 있어가지고
이거 찍어 드시면 한번 이거.
예.
바로 버스가 있어가지고
내가 그 배 탈 때 그 인천 그 배경으로 장동희 박노식 씨가 한창 그 유행할 때 진짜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그 항구가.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호방하지 뭐.
<laughs>
제가 5대양 6대주를 200만 마일 36바퀴 돌았는데 <laughs>
참 경쾌해서 좋아요.
제가 50번 죽었다 살아났어요. 그 바다 그 무시무시한 막 장글에서 <laughs> 하늘에서 살려주시더라고 나는.
예. 그러니까 이런 능력이 있는 거죠.
진짜. 아이고.
내가 이제 24일 날 올 때는 또 여자 하나 있어요. 걔 여자. 내가 전화해가지고 너희 둘이 같이 와라. 내가 그 얘기를 해 그랬어요.
그러면 좋겠네요.
예, 그러면 적어주도 않고.
아이, 그 나중에 우리 이슬한 누나하고 나하고 무협영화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이거. <laughs>
내가 그날 오빠야, 내가 그날 있잖아. 이 도사님이 나 바로 치료해주고 나서 나 어디로 올라간지 알아?
<laughs>
어. 여기 여기 올라갔어, 여기.
어.
응.
아이고, 뭔.
여기도 올라갔다니까.
아, 진짜 뭐 난 무협에서뿐이 안 봤어. 이렇게 그 고수가 이렇게 하면 백년 공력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되냐고요. 나 진짜.
봐봐, 봐봐, 봐봐.
허자지 마, 이
<laughs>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야, 그건 진짜 이건 뭐 놀랄 노자지요 이게. 야,
다 놀래요. 다 놀래요.
아, 처음 왔을 때도 기억이 이렇게 지팽이 짚고 이렇게 오셨다가 이거.
음, 맞아요. 갈 때는 아주 이럴 것 같으니까.
아,
아니, 그리고 우리 사장님이 날 알아요. 몇 년간 우리 거래처거든요. 날 몇 년이
지금 누님은 72세에서 국민학교 4학년으로 돼버렸으니까 이게 보면 14세, 12세로 됐는데 60년이 젊어진 거예요.
들었지, 오빠야.
아, 그러니까 제가 한 60년간 무공 수련을 했고 빛을 받았거든요.
그렇죠.
그 공력이 그대로 전달된 거라니까 지금. 아니 근데 이것이 무협에는 그게 나와요.
예.
그 현실 세계에서 그렇게 한 사람 못 봤잖아요.
오빠 먹어라. 니 먹어라.
처먹을게.
<laughs> 아, 이거 재밌네. 이거. 아, 두 분이 왜 이렇게 재밌어요? 어린애 같으시니까 하늘에서 이렇게 했구만.
예.
이게 거룩한 체하고 내숭 떨고 그 뭐야 뭐 그것보로 뭐라고 하지, 위선 절대 하늘에서 복 안 줘요.
예. 예. 위선. 예, 가식이잖아, 그게.
그거. 예. 예. 근데 두 분이 보니까 어린애 같는데 나도 굉장히 나는 진짜 어린애인데 내가. <laughs>
<laughs> 그리고 항상 이 전화 오면 항상 하하하하 그 목소리 너무 좋. 이 전달이 돼가지고 나도 좋아요.
아, 그것이 그래서 하늘에서 빛으로 저한테 해주셨을 것이고 그걸 좋아하죠.
예. 예.
막 내가 점잖은 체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아마 그냥 그건 그거 아무것도 안 됐을 겁니다. 근데 막 솔직하니 뭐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근데 내가 많이 변하긴 변했어요. 내가 젊었을 때, 그죠? 아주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저는 아무튼 그건 이게 이제 성인 되고 결혼하고 나서도 다들 나보다 굉장히 도도하다 그랬거든요.
어, 예.
도도하다 그래가지고 남자들이 나한테 참 이쁘다, 굉장히 이쁘다고 했어요. 나는 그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나 혼자 본인은 모르는데.
아, 예, 예.
그런데 난 이제 접근을 못해요. 너무 도도해가지고. <laughs>
누가 예쁘다 그랬어? 데려와.
오빠가!
제가 봤을 때
예.
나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태극권 협회장이 전생에 중화 무사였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막 그 전설의 무사.
예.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제 그 내공수를 하늘의 내공수를 이렇게 하늘에서 하늘에서 하신 거거든요. 또 그게.
그러니까 전설의 여협무사였어요, 내가 볼 때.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서 그러지 이게 그렇게 안 돼요, 잘.
오빠, 또 우리 큰 고객이에요.
내가
아,
아니 벌써 뭐 틀이 참 그 뒤에 몸은 좀 어찌셨습니까?
음.
여기서 한번 그때 오시고 난 뒤에
조금 낫더니 그 다음에는 또 원위치 돌아가더라고.
며칠 정도 지나니까 원위치로.
한 3일 정도 지났나?
아, 이제 오늘 해보면 알아요 또. 아, 이렇게 하면 60년 공력을 받아버려야지.
그러니까 얼마나 놀랬으면 바로 온다고 그러잖아요.
진짜
예? 그리고 도사님도
60년 공력을 받아.
내가 만약에 이런 공격 딱 보고 내가 이제 딱 가면은 있잖아.
<laughs>
부개동 있잖아요.
싸울 거야.
사람들 줄줄이 반팔 와요.
아, 이제 마음속에 이제 있잖아요. 그럼 하늘에서 저는 이제 통로예요. 근데 그 빛이 들어가면은 이제 이 문제가 아니라 120세 때 영이 떠날 때 빛으로 가버려요.
예.
그 빛이 그 성화령 빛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거 아니 그걸 이해하겠죠.
나는 진짜,
이게 사람이 다 죽으면은 기가 빠져서 뼈다구만 남아서 이렇게 죽는데 이게 부활승천, 제가 그것이 이제 하늘에서 해주신 거예요. 부활승천 신공입니다, 이게. <laughs> 근데 그걸 안 당해봤으면 누가 믿겠어요? 근데 이해하겠죠, 그거.
그러니까 내가 지금 조금 후회스러운 것이, 그전에 내가 지팡이 짚고 일어나면, 내가 그전에는 일어나면 이게 이 지팡이 짚고 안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지팡이 짚고도 한참 걸어야 진짜 제대로 걷잖아요.
아, 이제 그것이 할머니 늙은 거예요. 그것이 기가 없는 거예요.
응. 근데 지금 봐봐요. 지금 일어나면 또 일어나가지고 그냥 걷잖아요. 그냥 이봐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60년 공력이 들어갔는데 72세에서 12살로 지금 갔거든요.
응.
아니, 지금 이 세상에서 이런 일이 어떻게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그 전에 뭐,
이것이 사장님 이게 성화령 신공인데 그걸로 부활 승천하시고 다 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렇게 내기는 내는데 너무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이것이 말이죠. 이게 이 문제가 아니에요. 나는 막 대포알이 날라와도 그게 고함질로 휘어져 버려, 이게.
그러니까.
아니 그것이 부활 신공이에요, 이게. 그래서 성화령 신공이라고 내가 했는데 사람들은 저게 뭘까 할 거예요. 근데 직접 경험하면은 이제 알아요, 이게.
그러니까 내 얘기가 내가 그 전에 내 모습을 사진을 이게 동영상을 찍어 놓고 이걸 했어가지고 테이프 나오면,
이제 그럴 수 있는데 그건 하늘의 뜻이 아니었고 그대로 나온 게 더 좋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믿을 사람은 믿고 말 사람은 말해야지. 진짜 그걸 보여주면 영혼은 사람들 몰려와서 내가 죽어버려요, 이게.
어? 아, 진짜 그래요, 이게.
그러겠네요.
예.
맞네요.
그리고 믿지를 안 하는데 이게 무지무지하게 신령한 세계입니다, 이게. 그래서 나는 그 무협에서만 이렇게 해서 그 백년공력 전수받은 그 군유진가 나와요, 무협지가.
음,
그러면 서원평이가 소림사로 도망갔다가 장경각에서 그 노승 만나서 노승이 기전해줘서 백년공력을 얻었는데, 아니 와서 60년 공력을 얻어버린 거예요, 이게 지금.
음. 뭐?
오늘 있잖아.
응.
메뉴가 뭐이고?
어?
메뉴가 뭐이고?
<laughs> 아, 좋아.
글쎄, 가봐야지 알지. 내가 여기서 저.
아, 저기 좋아. 메뉴.
아, 좋은데 그 메뉴가 뭐이고 아마 얘기해봐라.
아, 나보다 이제 그 신통력이 있나 그거 물어보려고 그러지?
아니, 안 한다.
나는 모른다.
<laughs>
오늘 나 오빠야가 배가 고파 죽겠거든.
어, 좀 빨리 가자 그러면.
아, 그거는 빨리 하고, 그거는 우리 사장님부터 해야 하려나?
응, 응. 예, 예, 예.
예.
아니, 나는 뭐,
아유, 그도 아니, 형은 이제 더 좋아지죠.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
아이고.
예, 오십시오.
예.
지금 진단을 해보니까 머리는 아주 좋으시고, 지금 양쪽 어깨하고 여기하고 여기가 다 나타나는데 대장 쪽도 좋아요 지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대장암 수술을 하셨다고 걸로 기억하는데 괜찮습니다.
예.
그때는 안 좋았거든요, 별로. 약간. 예. 근데 전번에 오셨을 때보다 굉장히 좋아지셨어요 지금.
예.
전에보다 한 두 배 좋아지셨는데, 예, 금방 없어져요.
그래요?
제가 체조술을 하나 가르쳐드려갖고 이게 지금 피하거든요.
예.
나이 드시면 대부분 이렇게 되는데 내가 이렇게 필 수 있게 나중에.
머리는 지금 다 없어졌습니다. 사기가. 목하고 머리, 어깨 정도도 없어졌고, 뭐라고 해, 그걸 갖다가. 은근하게 이렇게 지금 이무기가 도살인 것 같이 있어요, 지금. <laughs> 이거 없애버려야 돼, 이거. 제가 이렇게 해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런 데가 다 좋아지면 마지막에 열로 숨더라고요, 열로. 그러니까 이제 좋아진 거예요, 많이. 이제 여기치만 다 쫓아내버리면은.
잡으러 오라 불러갔더니 있잖아.
<laughs> 여기까지는 이제 95% 좋아졌거든요. 골반 위로. 이제 무릎이 좀 있네요, 오른 무릎이. 한 98% 다 풀렸는데 발바닥이, 그건 앉아서 한번 해보셔야죠. 발바닥은 못 오니까 쓴 채로는. 그거 소파에 앉아보시죠. 이게. 그래서 바로 얹히시게. 저쪽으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예, 예, 예.
와, 다리야.
오래 서 계셔서 그러시는 거. 예, 편하게.
에, 할매야 와서 좀 잡아봐라.
안 돼, 안 돼, 잡으면 안 돼.
니 가다 니 차 내버려 갖고.
조용해.
<laughs>
지금 내가 제일 불편한데 다리거든.
다리가
예.
있어요, 많이. 천장관절 여기가 굉장히 은근히 백해가지고 한번 이제 많이 풀었으니까 술을 적당히 마시면 괜찮아요. 너무 많이만 안 오면은 뭐.
예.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런 것보다 하여간 이렇게 해서 한번 하면은 거의 다 빠져가니까 이제 또 사기가.
많이 좀 부드럽네요.
그죠?
예, 많이 부드러워요.
아니, 빼야 돼, 이게 막.
이 정도면 98% 빠졌거든요. 쏘는 것들 그 막 사기. 왼발 하시죠. 이걸 안 빼면 아무리 뭐 찜질을 하고 뭘 해도 안 돼요, 이게. 이 막 살기 이건 뺀 뒤에 이제
진짜 저 아줌마는 완전
<laughs> 완전히 어떻게 소녀가 돼가지고.
완전 놀래버렸어. 주위 사람들 좀 다 놀라.
아, 저 기적 중에 저걸.
인천에 그쪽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 막. 배가 아주 가지고 이제 이쪽 못 돼서 그죠. 배가 다이고 하면 있잖아, 사람들은 있잖아, 무묵할 거지.
아, 이제 거의 98%. 98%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또 움직여 보시고 불편한 거 말하셔가지고 다 없애버리고.
예. 이제 오늘
아, 일단 그래도 우리 저 요새
하루가 되는 거야. 또 와야
아니 모르니까 몰라요, 뭐. 천천히 하시고요.
많이 좀 부드럽게.
그때 앉았다 일어났다도 해보시고 그 안 됐던 거 집에서 아 그래서 또 체크를 해서 없앨 때 그 사기 다 없애버리게 그냥 아예. 아, 문 주고 왔다 갔다 해보십시오. 발도 이렇게 해보고 그때 안 됐던 것들 이렇게 잡고 오시든지 해가지고 안 됐던 것들 안 펴지고 못 일어나고.
앉아, 내 손잡고 이렇게 줘.
응.
응, 아니.
이게 신발 벗었어 또.
예. 많이 부드럽네.
아니, 그래서 일어나 보세요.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에이, 그렇게.
아, 다시, 다시, 다시.
예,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천천히 그 손 잡고 할 생각 말고 한번 일어나 보세요.
응. 예, 혼자. 예.
짚어가지고.
두 손은 이 손도 짚어. 이 손.
일 날라고 밀어버려서 그래.
어, 그 혼자 하셔야 돼요, 다.
맞아.
예.
많이 부드럽, 많이 봐.
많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많이 부드러워.
아니, 지금 98% 풀었는데, 아직도 이것을 완전히 이제 이게 날라다니게 해야 하는데, 어,
한 번 그래.
아니야, 그때도 한 번 했었으니까. 한번 또 움직여 보세요. 미적지근한 데는 다 풀어버려야 하니까. 아픈 데나 불편한 데를 말하세요.
발바닥이 아직 그렇고,
발바닥? 발바닥 많이 했는데도 그러네.
발바닥이 그렇고, 장단지가 아직도 조금 있잖아.
장단지?
예.
그러면은 또 더 풀어요. 좀 느껴지시는 거예요? 시원한 게?
조금 시원해진 것
네. 나와요, 또 지금도. 이 기가 가면 혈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아까 같이 부드러운 운동도 이렇게 해서도 자꾸 발 같은 것도 이렇게 해서 자꾸 움직여가지고 그 기와 혈이 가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이거 진짜 98%. 이제 또 이쪽 다 한번 더 해야지.
참, 진짜 또 거짓말 조금 시원해진 그 느낌.
나와요. 막 이게 그 뭐라고 해야 해. 막 칼, 살기. 그런 것들이 몸에 쌓이면 그냥 막 그 암도 돼버리고 이것이 딱딱하니 굳어버리고. 그것은 찜질 가고 두드리고 한다고 절대 안 나와요. 빼야 돼요, 이거. 근데 이제 아까 같이 운동 하여간 그 중국 태극권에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동작들이 이렇게 빼는 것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익히시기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시면 나는 이제 그 8대 문파 태극권을 다 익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거 좋아야 하지 누가 그거
네. 맞아요. <laughs>
시원하시죠?
예, 시원합니다.
이것이 이게 나와야 돼요, 이게.
그냥 안 겪어본 사람들은 이해를 이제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이게. 자, 그것이 있으면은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도 힘든 거예요. 이제 이게 없으면은 이제 쉽게 일어나죠, 이게.
사장님 말씀 들어본 게 되나 이해가 가네.
예. 이제 엄지발가락 쪽만 남았거든요. 이것이 있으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일어나고 구부리고 이런 것이. 근데 그것이 없어야 돼, 이게.
밭에 가 이제 밥을 못 먹어요.
아, 그러니까 못해요, 그거. 이걸 누가 빼줘야 하는데 이 세상에서 누가 그걸 빼냐고, 이걸. 한 98% 뺐었다.
예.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제. 아까보다 더 아마 부드러울 것 같은데요. 움직여보시고, 왔다 갔다 하시고요. 앉았다가 일어났다도 한번 해보시고요.
일을 못 깼거든.
응?
일 개지 못했거든.
못했어.
이제 그래서 천천히 혼자 일어나 보세요. 혼자 천천히 짚고.
예, 확실히 좋습니다.
이게 그거 빼면은 이제 자유로워져요, 이것이. 그래서 어찌됐든 98% 다 뺐으니까 양발을 그 사기 막 칼 한번 이제 또 <laughs> 불편한데 한번 뛰어다녀 보셔야죠, 한번.
좀 그래도 좀 저거네.
아, 뛰실 것 같은데요?
뛰어볼까?
어,
아, 한번 뛰어보시.
손잡고 뛰자.
뛰자.
아, 이 뛰시네.
아유,
<laughs>
아, 이제 됐어.
어, 뛰자. 맞아요.
아니, 그것을 하셔야 아침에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예.
음.
그래야 없어져요, 다.
음.
나는
한번 해보세요, 여기.
아, 예, 진짜 일 못했어요.
못하죠?
못했어, 못했어.
이제, 아이, 진짜 이게.
오, 그 걸음 게 빨라졌다.
이제 드디어 이제 뭐. <laughs> 아니, 지금 봐봐.
<laughs> 어,
이게 몇십 년 만에 하는 것이에요, 이게. 어?
진짜지.
아유, 진짜, 희한하게 됐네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
그래 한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
한 20, 30년 더.
아, 그렇게까지는 안 돼도, 한 6, 7년 됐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뛰어보세요. 지금 이게, 이것이 지금 굉장히 지금.
봐봐.
진짜.
뛰어지네.
아, 뛰어지잖아요.
뛰어진다니까.
뛰어지잖아요, 이제.
다 나를 보고 그렇게 이봐봐.
어이,
아, 봐, 봐, 이제.
이거 봐.
이것도 안 됐거든.
어.
봐, 이제. 자.
어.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번 뛰어보세요. 제가 테스트 하는 거예요. 이제는 거의 사기 다 없어졌어요.
예.
이제 이러면은 암이 아니라 만병이 이제 올 수가 없어요, 이게. 어찌 어찌세요, 이제 지금. 이제 어린애로 돌아간 거 안 같으세요, 지금?
아유, 내일 아침부터 나 공원에 가서 또 뛰어봐야 돼.
아, 뛰어야 돼요.
그래, 뛰어봐요.
뛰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 이렇게 하니까 우리 애들도 마마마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아니요, 아니요, 뛰어야 돼요.
그래.
아, 한잔 먹자, 이제. 아이고.
아.
한잔 먹자.
<laughs> 아.
한잔 먹자.